봐봐, 알이 떼굴떼굴 굴러가네. 기현이가 이렇게 이렇게 해봐. 우와, 잘한다. 여기 알이 어떻게 굴러가? 이게 보여요? 알이 떼굴. 기현이도 해봐. 알이 어떻게 굴러가? 떼구르르 굴러가지. 굴러가 보세요. 엄마 갈게. 자, 떼굴떼굴 떼굴떼굴 떼굴. 빨리 떼굴떼굴. <laughs> 짜잔! 이게 뭐예요?
캐논.
계란. 계란 한번 떼굴떼굴 굴려볼까? 계란이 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 기현이도 해봐. 떼굴떼굴떼굴떼굴 떼굴. 어떻게 굴러가나? 기현이가 한번 그려보세요. 여기다가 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 엄마는 계란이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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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굴러가는 것 같아. 기현이도 떼굴 떼굴. 자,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얘도 한번 떼굴떼굴 굴려볼까요?
네.
떼굴떼굴 굴려봐 기현이가. 우와, 우리 기현이 잘하는구나. 잘했어요. 자, 이게 뭐야?
파가.
사과. 이거는?
빵.
빵, 도넛이지.
응.
여기서 기현이가 동그랗게 굴러가는 거 한번 찾아보자.
바퀴.
바퀴, 그렇지. 바퀴는 잘 굴러가요?
네.
자, 바퀴는 어디다 또 붙여볼까? 여기다가. 그렇지. 척척. 또 김밥, 그렇지.
김밥.
김밥은 잘 굴러가요? 안 굴러가요?
굴러가.
굴러가요. 여기다가 예쁘게. 그렇지. 잘했다. 최고. 아리 빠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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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직. 이 안에 누가 들어있을까? 와, 누구예요?
삐약이.
삐약이 안녕 해. 기현이다. 안녕.
안녕.
안녕. 나는 기현이야.
내가 기현이야. 악어.
오잉? 얘 누구야?
응.
안녕, 넌 공룡이야. 기현아 안녕 하네.
알았어.
기현이도 안녕 해야지. 공룡 안녕.
돈 안녕.
다음에 또 보자.
응.
착착착착착착. 다시 알이 돼버렸네. 자, 이 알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캐논.
계란. 엄마랑 같이 한번 깨볼까? 하나, 둘, 셋. 우와! 짜잔, 짜잔. 물렁물렁해. 우와. 거칠거칠해요? 부드러워요?
부드러워.
부드러워요. 자, 그러면 우리 계란으로 한번 그림을 그려보는 거야. 달팽이 어떻게? 이렇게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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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린 다음에 우리 이렇게 손가락으로 콕 콕 찍어서 이렇게 달팽이 머리도 만들어주고, 또 손 찍어서 이렇게 달팽이 꼬리도 만들어주고, 여기다가 바구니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 새 둥지를 여기다 놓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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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슝, 조심조심 조심조심. 꼬리! 조심조심 조심. 계란이 떨어지지 않게 조심 조심 조심. 꼬리! 우와, 꼬리 냈다.